반갑습니다, 여러분. 소소한 취미생활의 임팩트 매직입니다. 오늘은 관객과 함께 할 수 있는 간단한 카드 마술을 준비했습니다. 함께 배우기 전에 어떤 마술인지 먼저 보겠습니다. 관객분과 함께 카드 마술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카드를 한번 잘 섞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섞어 드리고요. 관객분께서 함께 마술을 진행해 주시도록 할 건데 카드를 잘 놓을 테니까 절반 정도를 떼서 옆으로 놔주시면 되겠습니다. 좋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절반 정도를 떼서 옆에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관객분께서 절반 정도 떼가지고 옆에 놔주시면 되겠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카드를 하나 들고요. 위에서 세 장을 내리고 다시 또 위에서 하나씩 내려놓으면서 카드를 섞어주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관객분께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위에서 세 장을 내려주시고 한 장씩 놔주시면 되겠습니다. 순서야 뭐 상관없습니다. 좋습니다. 카드를 내려주시고 이번에도 제가 마찬가지로 하나, 둘, 세 장을 놓고 하나, 둘, 셋 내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관객분께서 카드를 잘 섞어주시고 세 장을 내려주시고 한 장씩 배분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좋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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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드를 제가 먼저 섞어드렸고 관객분께서 카드를 절반 떼고 저도 절반 떼고 또 세 장씩 내려주고 나눠주고 이렇게 복잡한 과정을 거쳤습니다. 잘 보세요. 놀랍게도 카드의 맨 윗장엔 에이스, 에이스, 에이스 4장이 올라오게 되는 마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마술은 혼자 진행하는 것이 아니라 관객분께서도 함께 참여할 수 있는 재미있는 마술이었습니다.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카드 한 벌을 준비하는데 세팅이 필요합니다. 가장 맨 위에 에이스 카드 4장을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카드 가장 위에 에이스 4장이 올라올 수 있도록 준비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에이스가 아니라 K나 Q나 뭐 다양한 다른 카드를 넣어가지고 여러분들만의 스토리를 만들어 주셔도 좋습니다. 우선 에이스 4장을 가장 맨 위에 올라오게 하고요. 관객들에게 카드를 확인시켜 줄 때에는 카드를 펼쳐서 이렇게 평범하게 확인을 시켜주면 되는데 가장 위에 있는 에이스까지만 나오지 않게 보여주시고 마술을 진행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가장 위에는 에이스 4장이 모여져 있습니다. 셔플을 하실 때에는 마찬가지로 에이스 4장이 섞이지 않도록 이 점만 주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간단하게 하실 수 있겠죠. 에이스 4장 뒤집어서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리플 셔플을 할 때에는 에이스 4장이 섞이지 않도록 이렇게 주의하셔가지고 섞어주시면 그대로 에이스 4장이 위에 있게 됩니다. 힌두 셔플을 하실 때도 마찬가지예요. 뒤집으셔가지고 이렇게 에이스 4장이 있는 부분을 남겨놓고 이렇게 셔플을 하시면 에이스 4장은 그대로 가장 카드 맨 위에 유지하고 있게 됩니다. 자, 에이스 4장이 가장 위에 있는 상태에서 관객분에게 카드를 절반 정도 떼어달라고 부탁을 드립니다. 절반 정도를 떼셨죠. 그 다음에는 마술사가 절반 정도를 떼서 카드 옆쪽에 놔주게 됩니다. 다시 한번 관객분에게 카드의 절반을 떼어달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카드가 4등분 되게 되면은 가장 오른쪽에 에이스 카드 4장이 몰려있게 됩니다. 이 상태가 되면 마술을 하는 준비가 다 종료가 되게 됩니다. 지금부터는 한쪽씩 카드를 잡아서 가장 맨 위에 있는 카드 3장을 밑으로 내려주고 또 위에 있는 3장을 하나씩 내려놓게 되는 겁니다. 다음은 관객분에게 이 카드를 똑같이 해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3장을 밑으로 보내고 한 장씩 나눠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자, 마찬가지로 세 번째에도 마술사가 하나, 둘, 세 장을 돌리고 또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내려놓게 됩니다. 자, 이 상태가 되면은 가장 마지막 쪽은 위에 올려놓은 3장의 카드와 에이스 4장이 있게 되고, 이번에는 관객분에게 똑같이 진행을 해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3장을 밑으로 내리고요. 마지막 에이스를 한 장씩 내려놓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자동적으로 카드의 맨 위는 각각 에이스가 올라오게 되는 마술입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연습하신 영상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아요를 누르러 제가 찾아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